오늘 생일을 기념해서 오랜만에 단독 V앱을 켰습니다. 유후! <clears throat> 미역국 못 먹었어요. <laughs> 내가 미역국 기가 막히게 끓인대. 귀엽다. 그 기가 막힌 미역국 저도 한번 먹고 싶네요. <laughs> 저는 케이크를 기가 막히게 잘 만든대. 우리 Buddy들은 금손인가 봐, 다들. 신비 생일 소원은 뭐냐고요? 저의 생일 소원은 Buddy랑 우리랑 천년만년 알콩달콩 오순도순. 멤버들이 12시 땡 하자마자 저한테 그 우리 단톡방에다가 <clears throat> 생일 축하한다고 보내줬는데 너무 귀여웠어요. 그 단어가 너무 귀여웠는데 근데 그 단어를 말하면은 단어가 좀 비방용이다. 아무튼 저는 12시 땡 치자마자 우리 멤버들의 사랑을, 축하와 사랑을 받았답니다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어요. 은서 언니한테 축하 받았냐고요? 은서한테 받았죠. 생일 축하해. 못난이면서도 예쁘고 잘생긴 내 자기야, 친구야. 서로 항상 카톡을 자주 하듯 안 하듯 하지만 그랬어요. <laughs> 저희는 아주 사이가 좋답니다. 최애 음식? 저 계란찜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계란찜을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. 계란찜을 내 손으로 해본 적은 없어서. 저 계란찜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딜 가는 계란찜이 있으면 계란찜은 꼭 시켜야 돼요. 앙꼬 잘 지내냐고요? 앙꼬 요새 살쪘어요. 앙꼬 살쪘어요. 살이 찐 건지 털이 찐 건지 잘 모르겠는데. 엄마가 오늘 그 아기 때 제가 안고 입히려고 산 옷이 있는데 그걸 보내줬거든요. <laughs> 넘기. <laughs> 누가 확대시켰니? 아니야, 안고 진짜 조그매. 안고 진짜 조그만데. 저 태몽이 뭐냐면은, 태몽이 뭐냐고 물으셔서, 제 태몽은 할머니가 꾸셨는데, 저희 외할머니가 할머니 품으로 새끼 호랑이가 이렇게 달려와서 안겼대요. 전 새끼 호랑이에요. 전 새끼 호랑이입니다.
신비가 짱이래요. 아니야, Buddy가 짱이야. 나랑 영상통화하는 것 같다고? 밥 먹었어? 뭐 먹었어? 그거 먹었어? 아무튼 다시 한번 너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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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신비야, 나 예린인데 오늘 녹음 좋았어래.
감사합니다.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.
맨날 누가 신비야 하면은 시리가 자꾸 울려. 짜증나. 6월달은 Buddy들이 행복만 가득가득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? 내가 태어난 달이기 때문이지. 저도 그렇게 많은 사랑과 많은 축하를 받은 만큼 더 사랑둥이가 되어서 Buddy들에게, 많은 분들에게 사랑으로 보답할게요. 영상통화 좀 끊어야겠다. 나 이제 밥 먹으러 갈게. 너도 얼른 밥 먹고 씻고 자고. 응, 끊을게. 안녕.